안나, 들어본 적 있나요? 한국이 단기간에 세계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비결에 대해요. 교수님의 질문에 안나는 살짝 놀랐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던 그녀는 그저 한류와 IT 산업 정도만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강의가 시작되고 한국이 경제적 폐허에서 어떻게 현재의 위치까지 도달했는지 듣게 되면서 그녀의 관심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한국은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기술 혁신과 문화적 영향력이 그 핵심이죠. 교수님의 설명이 끝날 때쯤 안나는 노트를 꽉 쥔 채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이런 기적을 이룰 수 있었을까? 그날 이후 안나는 도서관을 뒤져가며 한국과 태국 간의 관계, 그리고 글로벌 경제에서 한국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 클라인이라고 합니다. 독일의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에서 국제관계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세계의 다양한 나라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며 그 관계가 각각의 경제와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하곤 했습니다. 그날도 강의실은 여느 때처럼 조용했습니다. 교수님이 화이트보드 앞에서 서서 주제를 꺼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경제적 성장과 국제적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태국과의 무역 갈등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한국? 저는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많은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한류와 IT 산업 정도가 떠오르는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교수님이 설명을 시작하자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는 놀라운 사실들이 저를 매료시켰습니다. 교수님은 1960년대부터 시작된 한국의 경제 발전을 설명하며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던 한국이 어떻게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는지에 대해 말했습니다. 한국은 불과 수십 년 만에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 되었고, 이제는 기술, 문화, 그리고 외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은 한국과 태국 간의 관계였습니다. 교수님은 최근 태국이 한국과의 관계 악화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례를 들려주었습니다. 태국은 오랜 기간 한국과 협력해왔습니다. 특히 자동차와 전자산업에서 한국의 기술과 제품은 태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양국 간 신뢰가 약해지면서 태국은 한국의 투자를 잃고 대체 공급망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은 한 국가의 경제가 다른 국가와의 신뢰와 협력에 얼마나 의존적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가 깨졌을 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강의 후 저는 곧장 도서관으로 향해 한국과 태국의 관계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의 발전 과정과 태국과의 협력 사례를 읽으며 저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국가 간의 신뢰와 협력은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야. 그것은 서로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야. 안나는 도서관에서 태국과 한국의 관계에 대한 자료를 읽으며 한 가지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가까웠던 두 나라의 관계가 틀어질 수 있었을까? 그날 강의에서 들은 이야기는 태국이 한국 대신 중국에 의존하기 시작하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태국 내 주요 산업과 관광업에서 한국의 영향을 잃은 것이 어떻게 국가 전반에 악영향을 미쳤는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태국은 오랫동안 한국과 협력해 왔습니다. 한국의 자동차와 전자제품은 태국 경제를 지탱하는 중요한 축이었고, 태국의 관광업 또한 매년 수백만 명의 한국 관광객들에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태국 정부는 중국과의 협력을 확대하며 한국과의 관계를 소홀히 했습니다. 태국은 중국의 차관과 투자 유치를 통해 경제적 지원을 받으려 했습니다. 새로운 고속철도와 항구 개발 프로젝트가 중국의 자금으로 추진되며 태국은 단기간 내에 경제 성장을 이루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자금의 대가였습니다. 중국은 차관을 통해 태국의 주요 자원을 통제하고 이를 기반으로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른바 부채 외교의 핵심입니다. 교수님은 강의 중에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중국의 차관으로 시작된 개발 프로젝트들은 처음에는 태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곧 예상치 못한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프로젝트 비용이 과다 책정되고 부채 상환 조건이 점점 더 가혹해지면서 태국은 경제적으로 중국에 종속되는 상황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한국과의 단절로 인해 태국의 관광업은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때 태국을 찾던 수많은 한국 관광객들은 다른 지역으로 발길을 돌렸고 태국 내 소규모 사업자들은 이들의 부재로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너무나 명확해요. 태국의 한 소상공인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면 우리 경제는 점점 더 나빠질 겁니다. 안나는 태국의 경제 상황을 조사하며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잘못된 파트너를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한 국가의 경제 문제에 그치지 않아. 그것은 종속과 침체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선택이야. 그녀는 태국이 한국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더 나아가 중국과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안나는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추가 자료를 찾던 중 한국이 단순히 경제 강국을 넘어 문화와 기술에서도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도서관의 큰 스크린에 띄워진 그래프와 영상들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독특한 나라야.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이제는 세계적인 기술과 문화를 주도하고 있다니. 특히 눈길을 끈 것은 한국의 기술 혁신이었습니다. 안나는 삼성과 LG와 같은 글로벌 전자 기업들이 어떻게 세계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는지 배웠습니다. 한국은 반도체와 스마트폰 같은 첨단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보이고 있었고, 최근에는 전기차와 배터리 산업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2020년대 들어 전기차와 배터리는 한국 경제의 새로운 중심이 되었고, 세계적인 기술 혁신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안나는 또한 K-POP과 K-드라마 같은 문화산업이 한국을 단순한 기술 강국에서 글로벌 문화 강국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녀는 BTS와 같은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전 세계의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는지, 그리고 한국 드라마가 어떻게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인기를 끌게 되었는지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강의 후 친구들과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은 경제뿐만 아니라 문화로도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어, 안나가 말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특히 K-POP 팬덤의 규모는 엄청나잖아. 그들은 단순히 음악을 소비하는 걸 넘어서 사회 문제에 참여하기도 하더라고. 안나는 BTS 팬들이 환경보호 캠페인에 참여하거나 세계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프로젝트를 지원한 사례를 떠올렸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 문화가 가진 힘이야. 단순히 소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는 움직임을 만들어내잖아. 안나는 한국의 성공 비결이 단지 경제적 성과에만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문화와 기술을 통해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어. 그들은 단순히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끌어가는 나라가 되었어. 그녀는 한국의 사례가 세계 경제와 문화의 새로운 비전을 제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기술 혁신은 더 나은 삶을 가능하게 만들었고, 문화산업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전 세계를 연결했습니다. 한국의 경제적 성장은 기술 혁신과 문화산업의 융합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IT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5G 기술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삼성과 LG는 더 이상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기술 혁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테슬라와 같은 글로벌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한국산 배터리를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의 배터리는 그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에서 세계 최고입니다. 안나는 자료를 읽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또한 K-POP과 K-드라마로 대표되는 문화산업은 한국을 세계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BTS와 블랙핑크 같은 글로벌 아이돌 그룹은 전 세계 팬덤 문화를 새롭게 정의했으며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인 오징어 게임은 글로벌 흥행 기록을 세우며 한국 콘텐츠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한국의 영향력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에만 그치지 않아요. 안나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기술과 문화를 통해 세계적인 리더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녀는 K-POP의 팬들과 K- 드라마를 시청하는 관객들이 한국 문화를 통해 한국의 가치를 이해하게 된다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 문화에 대한 신뢰를 형성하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한국 정부 또한 이러한 글로벌 영향력을 적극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안나는 한국의 국제개발협력 사례를 읽으며 그들이 개발도상국에 기술과 자원을 지원하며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경제 강국이 아니야. 그들은 신뢰와 협력을 기반으로 세계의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어. 반면 태국은 중국 중심의 경제정책으로 인해 점점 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한국과의 관계가 단절되면서 태국의 주요 산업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특히 관광산업과 투자 환경에서 그 타격이 두드러졌습니다. 태국은 중국의 대규모 차관을 통해 경제 성장을 도모했지만 그 대가로 주요 인프라와 자원을 담보로 내놓아야 했습니다. 중국이 주도한 항구 개발 프로젝트는 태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대신 외국 자본 의존도를 더 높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관광산업도 악화되었습니다. 한때 태국을 찾던 한국 관광객들은 줄어들었고 그들의 빈자리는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태국 현지의 상인들은 이를 절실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요? 그들은 항상 예의 바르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데 큰 역할을 했어요. 한 소상공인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들이 떠난 자리를 메우기 위해 태국은 중국 기업들과 계약을 체결했지만 이 계약은 태국 경제에 더 큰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부채는 증가하고 현지 산업은 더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안나는 태국이 직면한 위기를 고민하며 자료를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한 가지 명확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태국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잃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야. 한국과의 관계 회복이 없으면 태국 경제가 다시 회복되긴 어려울 거야. 안나는 태국이 한국과의 협력을 되찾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나는 태국과 한국 그리고 중국의 관계를 더 깊이 연구하며 국제관계에서의 중요한 교훈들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강의와 도서관에서의 시간이 쌓일수록 그녀는 국가 간 신뢰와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잘못된 경제적 선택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국제관계는 단순히 수익을 계산하는 게 아니야. 안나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녀가 읽은 여러 사례들은 신뢰와 협력이 국가 경제와 정치적 안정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태국의 상황은 이 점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냈습니다. 태국은 단기적인 이익을 좇아 중국의 부채 외교에 의존했습니다. 이는 즉각적인 재정 지원을 제공했지만 장기적으로는 태국 경제를 더 깊은 침체로 몰아넣었습니다. 인프라 프로젝트는 태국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중국의 경제적 정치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데 더 가까웠습니다. 안나는 국제관계에서 신뢰가 무너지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 초래되는지 깨달았습니다. 태국이 한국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면서 그들이 잃은 것은 단순히 경제적 협력뿐만 아니라 한국이 제공할 수 있는 신뢰와 안정적인 동반자 관계였습니다. 강의 중 교수님이 강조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국가 간의 협력은 서로의 이익을 보호하고 공존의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한쪽이 더 많은 것을 차지하려고 할 때 그 관계는 반드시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나는 수업 시간에 발표를 준비하며 태국의 상황을 기반으로 국제관계에서의 중요한 교훈을 정리했습니다. 발표 내용은 그녀가 연구하면서 얻은 인사이트를 담고 있었습니다. 태국의 경제적 침체는 단순히 국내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부주의한 선택으로 인해 외교적으로도 중요한 파트너를 잃었고, 이는 국제적 신뢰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녀의 발표는 태국 사례를 통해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왜 중요한지 설명하며 이어졌습니다. 한국의 성공 사례는 경제적 성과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신뢰와 협력을 기반으로 한 관계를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태국은 중국과의 관계에서 단기적 이익을 우선시하며 신뢰 기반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현재 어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안나는 발표를 끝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국제관계는 경제적 선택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와 협력을 기반으로 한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번영은 파트너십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교수님은 그녀의 발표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훌륭합니다, 안나. 당신의 말대로 국제관계에서 신뢰는 단순한 도덕적 가치가 아니라 경제와 정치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날 도서관에서 안나는 수업 중 느꼈던 감정과 연구를 정리하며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와 협력은 단순히 국가 간 이익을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를 성장시키는 힘이 있어. 이 교훈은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하든 중요한 기준이 될 거야. 안나는 도서관에서 책을 덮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수개월에 걸친 연구와 발표, 그리고 수업에서 배운 모든 것이 그녀의 머릿속에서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경제적, 문화적 성공을 이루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세계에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인 성공을 넘어서 국제사회에서 신뢰와 혁신의 상징이 되었어. 안나는 노트에 이렇게 적으며 앞으로 자신이 걸어갈 방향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협력을 통해 경제적 도약을 이뤘습니다. 독일에서 성장한 안나에게는 이 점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독일 역시 협업과 기술 혁신을 중시하며 성공을 거둔 국가였기에 안나는 한국과 유럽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안나는 한국의 사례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한국과 유럽 간의 협력을 연구하는 전문가가 되어야겠어. 두 지역의 성공 사례를 결합하면 훨씬 더 많은 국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야. 그녀는 국제관계를 전공하는 학생으로서 자신이 단순히 이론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변화를 만드는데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수업 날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앞으로의 목표를 물었습니다. 안나는 일어서서 천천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국과 유럽 간의 협력을 연구하는 국제관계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한국은 경제적 성장과 문화적 영향력에서 세계적인 성공 사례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사례를 기반으로 국제관계에서 신뢰와 혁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연구하고 더 나은 협력 모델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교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훌륭한 목표입니다, 안나. 한국의 사례를 통해 당신이 배운 교훈은 전 세계에 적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습니다. 신뢰와 혁신은 분리될 수 없는 요소이며 당신의 연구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날 밤 안나는 노트북을 열고 첫 번째 연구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경제와 문화적 성공을 유럽과 비교하며 협력의 가능성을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태국의 사례를 포함해 신뢰 부족이 어떻게 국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도 함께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성공적인 국가가 아니야. 그들은 미래의 길을 제시하고 있어. 나도 그런 길을 찾고 다른 이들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안나는 한국을 방문해 직접 그 문화를 경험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연구를 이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과 유럽 그리고 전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는 것이 그녀의 목표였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